역시 대단한 세상이에요. 다 같이 연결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. 괜히 나만 까불거리고 씨 혼자서 뭣도 모르고 세상 돌아가는 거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그렇게 살았었네요. 아, 너무 죄송합니다. 그래도 조금은 이제 알게 됐으니까 역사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계속 좋게 나아갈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을 만들고 또 미래를 또 그려야겠죠. 네, 에너지를 너무 많이, 정력을 많이 쓴 것 같기도 합니다. 하지만 계속 좀 죽었을 수도 있었을 것이며 제가 또 그 안에 있으니까요. 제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도 느끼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동안 계속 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이 너무 밝게 너무 좋게 한다고 하니까 조심스럽기도 하고요. 좋은 코미디가 연결돼서 앞으로 잘 나가길 진심으로 바라고, 많은 분들이 좀 약간 저를 좀 의아해하면서 봤었던 최근의 일들이 좀 가슴 아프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조금 더 잘 지내다 보면 또 좋은 순간이 또 올 거라는 걸 믿고 있습니다. 사면, 그게 가장 크겠네요. 검찰 세력한테 맡기면 무조건 사면 해줄 수 있는 또 그런 방향이 또 분명히 또 생길 겁니다. 무기징역을 준다 하더라도 말이죠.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죠. 그, 그 뭐죠? 이정재 씨가 아, 저는 몇 발을 맞았고 막 그런 거 자체가 자기네들이 다 해놓고는 아니라고 부인합니다. 반성하는 사람들을 못 봤어요. 오히려 친일파 그 기회 잡은 사람들은 그 권력의 맛을 알고 성공을 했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선처를 바라고 또, 또 미안하다고 하고 반성한다고 하고 또 그렇게 똑같이 또 우리는 또 속아주고 국민을 우롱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용서를 베풀 수밖에 없는 상황을 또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? 이제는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이제 지쳤습니다. 이제 서른여덟 살 됐는데 지금 지치면 안 된다고는 하는데 <clears throat> 안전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하지도 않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과 세상을 살아간다라는 게 <clears throat> 힘차게 살아간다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저에게도 좋은 여인이 옆에 있었고 또 좋은 기회가 있었고 좋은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돈 버는 것도 많이 있었는데 제가 도전을 안 한 것도 있고 좀 좋은 선택을 못했었던 그런 안일했던 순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잘 나가길 진심으로 바래요.